세브란스 병원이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십일 제중관 일 층에 민윤기치료센터를 열었습니다. 이곳은 지난 유월 민윤기 씨가 세브란스 어린이병원에 기부한 오십억 원의 기금을 바탕으로 세워졌습니다. 안전장치를 갖춘 센터 내부에는 언어 행동치료 등을 위한 치료실과 음향 방음시설을 완비한 음악사회성 집단치료실, 그리고 아늑한 보호자 대기 공간이 마련돼 있습니다. 민윤기 씨는 지난해부터 자폐 스펙트럼 장애 아동들을 만나 기타 연주 봉사를 이어왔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천근아 교수와 함께 음악 기반 사회성 훈련 프로그램인 마인드 프로그램을 개발해 예술융합형 치료 자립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마인드 프로그램은 비언어적 수단인 음악 기반 치료로서 아이들이 원하는 악기를 고를 수 있게 자기 의사를 표현하고 합주를 통해 각자의 연주 순서를 기다리는 경험 등을 통해 사회성을 키우도록 돕습니다.
민윤기 치료센터는 단순히 하나의 치료 시설을 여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음악과 의학이 만나는 새로운 치유의 장이자 자폐 스펙트럼 장애 아동 청소년들의 사회성과 정서를 키우는 살아있는 공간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연말에는 마인드 프로그램에 참여한 아이들이 그간 연습한 연주 실력을 가족들과 대중에게 뽐낼 수 있는 공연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세브란스 병원에 개소한 민윤기 치료센터를 향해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